오오오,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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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십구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고요. 지금 업데이트가 새로 되었습니다. 자, 사슴이 기어 나옵니다. 슬금슬금 눈 biome으로. 그런데 어? 북극곰이 다 죽어있어. 이거 이거 코끼리 <clears throat> 아니 뭐야. 아, 코끼리 갈비잖아 이거. 어, 이거 먹으러 가는 거야? 올빼미 소리. 사슴이 무서워한다 그랬죠? 이게 그 신전에 있었던 깃털인데 이거, 그죠? 얼음 신전에 있었던 깃털. 오잉, 뭐지? 도, 도, 도망쳐! 또 도망가. <laughs> 쟤는 동네 북이야? 어? 그리고 버서커라는 직업이 새로 나왔네요? 처음에 한번 죽으면은 한번 자동으로 새로, 나, 새로 태어나는데 에너지가 낮고 배고픈 상태래요. 그 다음에 이 레벨 되면은 강화가 되나 본데 뭐가? 그 다음에 에너지가 낮을수록 딜이 세진대요. <laughs> 그리고 medikit 하나 들고 시작을 하네요. 자, 일단은 버서커 사노킨 할게요. 어? 뭐야? 베이스 디펜더? 어? 뭐야 이거? 아, 조류 관찰자가 얘야? 그래서 깃털을 갖고 오면 석유를 주고 가솔린을 주네요. 어? 올빼미 올빼미 올빼미! 가만히 있으라 그랬지. 오, 올빼미 올빼미 올빼미. 오, 오, 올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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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빼미. 아, 근데 내 집 피가 없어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야, 깃털 떨어뜨리고 갔어. 이거. 오, 교환해줬어. 오, 깜짝이야. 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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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야, 무서워 무서워. 어, 쟤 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laughs> 씨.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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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얘도 무서워한다. 얘 늑대가 너무 많아서 구경을 제대로 못하겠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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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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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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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깜짝이야. 야, 집으로 들어오면 어떡해, 씨. <laughs> 아, 잠깐만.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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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붕대, 이 녀석들. 오, 무서워. 오, 아, 발톱으로 긁지 마요. 야, 조류 관찰자 여기다. 야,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집이야.
안 돼!
이용, 오, 다 했다. 아, 뭐 숲의 파편 보석조? 뭐라? 리사이클러가 새로 생겼네? 뭐라? 아, 그러니까 여기 농구공도 추가가 됐어요? 가져갈 수 있나? 가져가는, 어? 오? 와! 왼손 거들 뿐! 이거구나. 맘모스 헬멧. 아, 늑대 가죽 두 개랑 맘모스 상화 두 개예요. 좋아요.
그거 이상한데?
지금 이백칠십오 일이 될 때까지 맘모스만 잡고 있는데, 와, 지금 맘모스 상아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일단은 요번 업데이트 내용은 요 정도만 <laughs> 살펴보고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맘모스 헬멧 언젠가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게 지금 맘모스를 잡은 잔해들이고요. 아, 모닥불에도 한 두 번 정도 비우고 먹었거든요. 근데도 안 나와요. 상아가 하나가 안 나와.